자, 계속보험료 부지급의 효과를 보죠. 우리가 계속보험료가 부지급이 되면 최고 후 계약을 해지합니다는 거죠. 그래서 계속보험료 납입 시점이 됐는데 납입이 안 된다. 그러면 최고를 한 다음에 계약을 해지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해지할 때에 하자면은, 자, 해지 이후 사고는 이거는 계약이 없으니까, 그죠? 계약이 없으니까 당연히 보상하지 않겠죠. 그래서 현재 우리가 요때는 보상을 하고 있습니다. 계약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때는 계약이 존재하기 때문에 보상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보험료 최고 해지해야 된다는 거죠. 자, 보험계약자의 고의나 과실에 의해서 보험료 부지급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만약 관행에 의해서 추심 채무가 돼버리면 보험료 납입 안 됐다고 그래서 바로 최고 해지 못하고 추심을 먼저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런 관행이 없다면 지금 현재는 추심 채무가 거의 없어요. 옛날에는 보험 설계사들이 매달 가가지고 추심 또 보험료를 납입하면서 또 고객 관리도 하고 또 이제 그 고객으로부터 이제 새로운 보험돈 유지, 또 새로운 계약도 계약을 체결하고 이런 걸 줬는데 보험료 금전사고가 많다 보니까 요새는 전부 다 온라인으로 해버리죠. 그래서 거의 이 추심 채무는 없는 상태예요. 근데 만약 관행에 의해서 규칙적으로 계속 같은 날짜에 추심하러 왔다. 그러면 이제 그 둘만의 관행에 의해서 추심 채무가 돼버리는 거죠. 그러면은 그때는 추심이라는 행위가 먼저 있어야만이 최고 해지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지참 채무이기 때문에 보험료가 납입되지 않으면 바로 고의과실로 돼버린 거죠. 상당 기간 동안에 최고를 할 수 있다. 근데 최고는 생략이 불가능하다는 거죠. 자, 최고는 생략이 불가능하다. 보험계약자가 보험료 부지급 사실을 알고 있어도 최고를 해야 된다. 타인을 위한 보험에서 보험계약자뿐만 아니라 타인에게도 최고해야 된다. 최고는 최고 통지가 도달하는 날 기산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우리가 보험료 2회 보험료 납입일이다. 30일간에 유예기간을 두고 나서 30일이 끝나는 날 24시에 보험계약이 실효된다. 이 약관이 있다면 이것도 실효약관이에요. 이 실효약관은 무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최고를 해야 되는데 최고 절차 없이, 그러면 실효약관이라는 게 뭐냐는 거죠. 실효약관이라는 것은 최고 절차 없이 보험료 부지급 시, 자, 요걸 먼저 할게요. 보험료 부지급 시 최고 절차 없이 계약을 실효시키는 약관이죠. 이걸 우리가 실효약관이라고 그러는데, 실효약관은 다 무효예요. 따라서 30일간의 유예기간을 뒀다 하더라도 이때 최고를 하면서 그 다음에 언제까지 돈을 안 내면 계약이 실효됩니다라고 하는, 그 다음에 최고, 해지, 예고부 최고, 요거는 우리가 법적으로 유효하다고 해요. 그게 뭡니까? 최고하고 해지하고, 그 다음에 해지가 계약자에게 도달한 날 책임을 지겠죠. 그래서 최고하고 최고가 도달한 날부터 최고 효과가 있고, 해지가 하면 해지가 도달한 날 효과가 있는데, 이 기간을 두면서 최고를 하면서 여기까지 돈을 안 내면 해지하겠습니다는 해지 조건부 또는 해지 예고 조건부, 최고도 유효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30일간의 유예기간을 두고 최고 절차 없이도 계약을 실효한다는 약관은 계약이 무효도 실제로 이 기간 내에 최고가 도달한 날부터 최고 효력이 있는 거고, 사실 실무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이 기간 내에 최고를 하면서 해지 예고부 최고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보험료 납입일로부터 30일간의 유예기간이 있다고 하더라도 최고 해지를 안 했다면 우리가 해지되지 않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7개월로 우리가 실제로 여기에 최고를 하고 그 안에 여기까지 보험료를 안 내면 우리가 해지 조건부로 해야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이 1개월이라고 하는 것은 그 전에 최고했다는 조건부로 이 기간 동안은 우리가 담보를 해주겠다는 경우뿐이지 이 1개월이 최고 기간도 아니라는 거죠. 최고 기간은 뭡니까? 최고가 도달할 때부터 여기까지죠. 만약 이때 도달했다 그러면 일정 기간을 또 줘야 되겠죠. 최고 기간을. 따라서 1개월의 최고 기간을 설정했다 하더라도 법률적으로는 담보 유예 기간이고 그 다음에 그 전에 최고를 하지 않았다면 이거는 우리의 최고 기간이 될 수 없고, 이게 1개월이라 하더라도 이때 최고를 했다면 이때부터 최고가 도달할 때부터 이때가 최고 기간이고, 만약 이때 최고를 안 했다 그러면 계약은 계속 존재하는 거죠. 그리고 이때 최고를 했다 그러면 다시 기간을 설정해서 일정 기간을 설정해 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봅니다. 자, 최고 예고부 최고 또는 해지 예고부 최고, 그 다음에 해지 예고부 조건부 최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죠. 보험료 부지급이 예를 들어서 4월 30일 날 보험료 납입되지 않았다는 거죠. 그때 5월 5일 날 최고를 하면서 5월 30일까지 보험료를 내지 않으면 5월 30일부로 계약을 해지하겠습니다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5월 5일 최고를 하면서 해지의 의사표시도 같이 해버린 거죠. 그리고 자, 5월 30일까지 보험료를 부지급한다는 조건부로, 제가 부지급하면 이제 이때부터 계약은 실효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해지의 의사를 이 기간 동안에는 정지시켰 다음에, 보험료 정지시킨 다음에 이 기간 내에 보험료를 내지 않는다면 이때부터 해지의 효력이 발생하는 거죠. 해지의 효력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정지조건부, 보험료 부지급 조건부 해지 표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해지라는 것은 뭐냐? 그러니까 저 해지라는 것은 해지의 의사표시를 바로 할 때 해지의 효력이 발생하는 게 아니라 최고 기간 동안에는 정지조건부이다는 거죠. 그리고 그 기간 내에 보험료가 부지급된다면 이 두 개의 조건이 합쳐지면 이때부터 우리가 해지의 효력이 발생하는 것을 정지조건부, 보험료 부지급 조건부라고 한다.